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 age는 25네요. 자, 25이면 이 출력 결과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20대라고 나오면 되죠. 근데 실행하면 다 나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 실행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각각 이 출력문에 대한 조건을 걸어주면 되겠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이에 맞는 범위 내의 출력문을 얻기 위해서는 조건을 걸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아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 아동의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아동의 나이. 뭐 만나이 적용하면 0세부터죠. 0세부터 9살까지. 왜냐면 여기서 10대에서 끊으니까. 그래서 조건식을 써주는 겁니다. age가 0세 이상이고 age가 10세 미만이면 아동이다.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해석을 해보자면 만약에 나이가 0세 이상이고 나이가 10세 미만이면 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이때 나이 범위가 아동의 뭐라고 해야 돼? 아동에 준한다? 아닌데, 아동에 포함되는 거죠. 이거는 처음 봤죠? 얘는 뭐뭐이고 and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나머지의 경우도 똑같이 해볼게요. 10대는 10살 이상부터 19살까지니까 20대는 뭐 30이죠. 여기는 40, 여기는 30.
40대 이상은 뭐 이고 이런 거 필요 없죠? 40대 이상이면 40살부터 뭐 100살 넘어도 되니까 오래 오래오래 사는 한 뭐 110세도 40대 이상이니까 그래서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나이가 25입니다. 여전히. 그러면 20대일 경우에 이 조건식, 10대네. 여기에 걸리죠. 이 결과가 참이면 20대가 나오겠죠. 실행해보면 실제로 20대만 나오죠. 자, 그러면 왜 20대만 나오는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여러 조건식, 지금 선지가 5개니까 조건식 5개만 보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조건식 어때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여기 첫 번째 거에서 앞부분만 보세요. 앞부분. 25가 0 이상 맞는 말이죠. 뒤에 거 한번 보세요. 뒤에 거. 25가 10보다 작나요? 거짓이죠. 그래서 앞에서 이 연산의 결과는 true로 바뀌고 뒤에서 연산의 결과는 false로 바뀝니다. 그러면 둘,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죠. 틀린 말이죠. 그리고 and로 묶여 있으니까 최종 결과는 거짓입니다. 그래서 실행 안 되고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앞에는 참이고 뒤에는 거짓이죠. and로 엮여 있으니까 거짓이라서 실행 안 되고, 이쪽을 보세요. 일단 앞에는 참 맞죠? 그리고 25가 30 미만인 거 참입니다. 둘 다 참이죠. 똑같이 and로 엮여 있고 결과는 참이에요. 비교의 결과가. 그래서 20대 나오는 거고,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이제 앞에서부터 바로 거짓이 나왔죠? 뒤에는 참이고, 그리고 and로 엮여 있으니까 거짓입니다. 여기는 뭐 바로 거짓이고, 그래서 둘 다 참일 경우에만 실행돼요. and로 엮여 있을 때. 그래서 하나라도 거짓이다 그러면 그 조건식은 거짓이에요. 그러면 이 and랑 좀 or의 의미로 쓰이는 파이프라인, 파이프 기호 두 개. 역슬래시, shift 역슬래시 누르면 돼요. 두 번. 얘는 or라는 의미입니다. 또는이죠, 또는. 이때는 뭐냐면 실행했을 때 어떻게 나오냐면 아동 20대 둘 다 나오죠. 이 아동이 나온 이유는 마찬가지로 이 조건의 결과 각각 true, false예요. 자, 근데 이 안쪽이 실행돼가지고 아동이 출력됐다는 건 or로 엮여 있을 때 결과가 참이 나왔다는 뜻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참이 있어도 그 결과는 참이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두 가지 조건이 and로 엮여 있을 때 둘 다 참이어야 최종적으로 참이다. 그리고 반대인 or, 이것도 써줄게요. or라고 써놔야 낫겠네. 하나라도 참이면, 하나라도 참이라면 최종적으로 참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건에 맞게 풀려면 and여야 돼요. and. 파이프 두 개가 아니라. 그러면 이제 나이가 변함에 따라서 해당 나이대만 나오면 되겠죠. 35로 바뀌었을 때는 30대라고 나오면 되고요. 자, 그러면 나이가 35예요. 여기 첫 번째 조건식 실행할까요?
일단 이 안쪽이 있으니까 이걸 실행할지 말지 결정하려면 이 조건식의 결과를 알아야 돼요. 참인지 거짓인지. 그러려면 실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행해봤더니 거짓인 것 뿐이고요. 그래서 실행 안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조건식 여기는 실행할까요? 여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안쪽을 실행할지 말지 결정해야 되니까 똑같이. 그래서 실행해봤더니 결과가 거짓인 것 뿐이에요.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근데 이때는 참이죠. 그래서 30대라고 나올 거예요. 나이가 5살일 땐 어때요? 하겠죠? 첫 번째 조건식 실행합니다. 했더니 바로 참이 나왔을 뿐이고. 자, 그러면 이미 앞에서 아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나왔는데 두 번째 조건식 실행할까요? 네, 여기 실행합니다. 여기도 실행하고 여기도 실행하고 여기도 실행해요. 그냥 평범한 조건문입니다. if문이에요. 평범한 if문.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걸 실행할지 말지 결정하기 위해서 조건식 실행합니다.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수능 보죠? 수능 시험이라고 하겠습니다. 문제가 뭐 딱 수능이라고 하기는 좀 그러니까 그냥 시험 문제라고 할게요. 시험 문제. 문제가 주어진 나이에 맞는 보기 고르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근데 주어진 나이는 5살이고 선지가 아동 10대, 20대, 30대, 5번이 40대 이상이에요. 지금 현재 코드랑 똑같죠? 매칭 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정답은 한 개밖에 없으니까 하나만 고르면 돼요. 어쨌든 시험이면은 나머지 문제도 풀어가지고 좀 고득점을 노려야죠.
그러면 이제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나이가 5살이다. 그러면 일단 눈으로 쭉 훑어보고 뭐 순서가 어떻게 되든 여기서부터 보든 뭐 여기서부터 보든 여기서부터 보든 한 번에 아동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프로그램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위에서 아래로 전부 다 훑어봐요. 그래서 나이가 5살이군. 아동? 맞네. 10대? 아니네. 20대? 아니네. 30대? 아니네. 40대 이상? 아니네. 이렇게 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할 필요 없죠. 답이 나왔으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모든 보기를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답이 나왔으면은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넘어가게 해주는 데는 이 앞에 else를 붙이면 돼요. If에서 else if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실행하는 방식 바뀌어요. 나이가 5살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식은 일단 무조건 실행해봐야 돼요. 그래서 5살이 0보다 크네. 참이야. 그리고 5살은 10세보다 미만이야. 맞는 말이죠. 그리고 and로 엮여 있으니까 결과는 참이죠. 그래서 아동 출력합니다. 근데 이 밑에서는 밑에 있는 조건식 실행조차 안 합니다. 왜냐면 앞에서 정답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else를 붙여줌으로써 얘네들 있죠? 이 if문은 한 덩어리가 된 거예요. 한 덩어리. 이해되시죠? 그래서 1번 보기가 정답이네 하고 나머지 안 봐요. 나머지 안 봅니다. 맞았는지 틀렸는지 체크도 안 해요. 왜냐면 앞에서 이게 맞다 라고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else if를 붙이기 전에는 다 이렇게 독립적입니다. 그러면 이제 선지가 다섯 개니까 다섯 개의 if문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모든 조건식을 이때는 전부 다 실행했던 거고, 근데 이렇게 해줄 때는 한 덩어리가 됐으니까 여기서 정답이 나왔으면 나머지는 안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문장으로 조금 요약을 하자면 양립할 수 없다 라고 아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동시에 참일 수 없다. 어딘가에서 참이 나왔다. 그럼 나머지는 설령 그 조건식이 참이라고 할지라도 참이 될 수 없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참인 동시에 얘가 참일 수 없고 얘가 참인 동시에 얘네가 이렇게 다 참일 수가 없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복수 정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5살이면 첫 번째 조건식에서 참이 나오니까 실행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 이렇게 조건식 true라고 써놨어요. 그러면 이때는 무조건 참이니까 if만 있었을 때 10대도 실행됐겠죠? 근데 실행해보면 10대 안 나오죠. 양립할 수 없다는 게 이런 의미입니다. 얘가 참이라고 할지라도 여기서 이미 참이 나왔으니까 동시에 참일 수 없다. 만약에 양립할 수 없다는 게 거짓이었으면 10대도 나왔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나이가 15살입니다. 그럼 이제 잠깐 원래대로 돌려놓고 10대가 나와야겠죠? 그래도 이 실행할 때 프로그램이 이 조건식은 봅니다. 1번 보기. 왜냐면 위에서 아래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조건식 실행해요. 자, 실행했더니 일단 참이고 거짓이고, 근데 and로 엮여 있으니까 거짓이라서 실행 안 한 것 뿐이에요. 그 다음 조건식 실행하고 앞에 참이죠. 그리고 뒤에도 참이고 결과는 참이어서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정답이 나왔는데 얘네들 조건식 실행할까요? 안 합니다. 안 해요. 왜냐면 앞에서 정답이 나왔고 얘네는 한 덩어리인데 동시에 참일 수 없으니까 안 보는 거죠. 그래서 10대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직접 한번 작성해 보시고요. 이대로 작성해 보시고 나이에 맞는 이 나이라는 변수에 들어가는 값을 바꿔가면서 계속 실행시켜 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거까지만 하고 쉬겠습니다. 나이가 45세예요. 첫 번째 보기 보죠. 근데 거짓이죠. 두 번째 보기 봅니다. 앞에서 참이 안 났으니까 거짓입니다. 세 번째 보기 거짓이죠. 이것도. 네 번째 보기 거짓이죠. 여기는요. 마지막 보기 참이죠. 그래서 40대 이상 출력돼요. 자, 근데 우리가 시험 볼 때 만약에 뭐 사람 스타일이 뭐 1번 보기부터 본다고 치면은 다섯 가지 오지선다 문제에서 1번에서 4번까지는 전부 다 틀렸어요. 확실히. 그러면 자동으로 정답 5번인데 볼 필요가 있나요? 볼 필요가 없죠. 자, 이때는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else만 써줘도 돼요. 한 덩어리 조건문 안에서 나머지 조건이 정답이 아닐 땐 맨 마지막 게 정답이다. 이때는 else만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여기까지 왔는데도 정답이 없다? 그건 어쩔 수 없죠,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정답이 없으면 얘가 자동으로 정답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연산의 단계가 좀 최대한 적은 방식을 추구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쉬었다가 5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if, else if, else를 사용함으로써 그 실행 과정을 줄인 겁니다. 원하는 값을 이제 도출할 때 구하는 과정을 줄이는 연습을 해야 돼요. if문 조건식의 다섯 개 전부 다 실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적게 걸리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거 할 때 무조건 뭐 하나 나와야 돼, 이건 아닙니다. 만약에 여기 else if로 다시 돌려놓고 다시 이렇게 돌려놨는데 여기서 무조건 하나는 실행돼야 돼, 이건 아닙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얘도 정답이 아닐 수도 있죠. 그럴 경우 아니다, 아니면 아닌 거예요. 굳이 뭐 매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앞에 있는 이 조건식을 다 지웠어요. and로 엮어놓은 거를 지웠습니다. 어때요? 자, 이거 실행하면 잘 나올까요? 이제 왜 줄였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나오죠? 만약에 나이를 5살로 해놓고 실행한다면 아동이라고 잘 나오죠. 여기 첫 번째 조건식에서 참이 나왔으니까 이 한 덩어리잖아요. 이렇게 else로 묶여 있으니까 실행 안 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나오고 끝나는 거고, 15였으면 15살이면 뭐 여기도 똑같이 실행은 하는데 거짓일 뿐이죠. 그런 다음에 바로 여기로 넘어갈 거고, 여기 실행했는데 참이니까 10대라고 나올 거고, 여기서 참 나왔으니까 뒤쪽은 쳐다도 안 보는 거고. 그러면 이게 if랑 else if, else if, else if, else 이 개념입니다. 다 지우고 int a는 10이라고 해볼게요. 만약에 a가 10 이하라면 느낌표 두 개를 출력하고 만약에 A가 10 이상이라면 이때는 샵 두 개를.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실행했을 때 둘 다 나오겠죠? 왜냐면 독립적인 if문 두 개잖아요. 지금 이런 구조입니다. 서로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얘 조건식 실행했을 때 참이어서 느낌표 두 개 출력하는 거 실행되고 이때도 실행돼서 참이니까 샵 두 개 출력됩니다. 두 개 출력됐죠? 대신에 이번에 이렇게 하면요. else를 써줬어요. else if. 그러면 전에는 이렇게 두 덩어리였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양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동시에 참일 수 없어요. 먼저 나온 게 참이죠. 얘는 그러면 뒤에 나온 거는 실행 안 합니다. 그래서 느낌표 두 개만 나오는 거고. 아시겠죠? 양립할 수 없다는 게 이런 의미. 그러면 이번에는 조건을 없애고 else로 한다면, 자, 이때는 어때요? 이때는 이제 양자택일이죠. 둘 중에 하나만 고르는 거. 일단 이렇게 하면은 일단 앞에 조건이 참이니까 느낌표가 나올 거고, 근데 만약에 A가 11이다. 그러면 여기 조건식 거짓이니까 자동으로 샵 두 개가 출력될 거고, 이렇게요. 이 논리에 맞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양자택일이니까 그러면 정답이 둘 중 하나가 되는 거니까 else로 했을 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엮여 있는지에 따라서 행동 패턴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디가 실행되고 어디는 실행 안 되고. 이거는 이제 뭐 if문이 좀 여러 개 있으면은 그걸 좀 정제하는 과정에서 이거를 실행시킬 필요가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 있죠? 뭐 문제 풀면 돼요. 문제 풀 시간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